신약성경 삼백사십삼 쪽이죠. 이 시대의 희망이 되는 교회에 대해서 다섯 번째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복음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청종할 때에 마음판이 잘 새겨지게 하시고 또 잘 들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제가 코로나 삼 년 동안에 이제 빠지지 않고 매주일마다 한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도에서 공원에 그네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또 저 뭐 여러 가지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전도팀들과 제가 항상 가가지고 거기 코로나십구 방역 소독을 해줬어요. 근데 하루는 제가 방역을 하고 있는 중에 미끄럼틀을 이렇게 또 그네가 있는 데서 방역을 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덥고 힘드니까 어, 또 쌍권총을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힘들어서 코 마스크를 안 하고 턱 마스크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우측에 있는 젊은 자매 한 사람이 여보세요, 그따위로 하지 마세요, 우리 애기들 코로나 걸려요. 그러면서 소리를 와락와락 지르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가슴이 철컹 주저앉아요. 제가 웬만해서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이렇게 좀 무서워하지 않는데 이 젊은 자매가 얼마나 소리를 와락와락 지르는지 세상에 그런 소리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고 나서 경찰이 왔어요. 그 일 이후로 제가 젊은 자매들을 보면 마음이 덜컹 주저앉는 거예요. 그게 일종의 공황장애 같은 건가 봐요. 한때 그랬어요. 너무 젊은 자매만 보면 내가 너무 두렵고 무섭고 절망스러운 거예요. 그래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두려움이 이제 서서히 바람에 안개 걷히듯이 이제 물러가긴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코로나십구 이후에 새로운 일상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다 위축된 시대를 가져오고 있다. 돈이든 또는 사람이든 말이죠. 그리고 일꾼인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모든 교회는 가나안 성도, 안나가 성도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저출산과 초고령화로 말미암아 가지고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제 위기 가운데 지금 머물고 있다.
그리고 온라인 성도들이 지금 확산되고 있다는 거야. Floating and 레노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floating이라는 것은 이것저것 떠돌아다니면서 풀을 이제 뜯어먹는 거와 같은 거야. 또 목동들이 말이죠. 양떼들을 끌고 나가면 그 양떼들이 또는 말들이 말 풀 이것저것 뜯어먹잖아요. 그러니까 온라인 성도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야. 적어도 한 교회 삼십 퍼센트 전후가 이제 온라인 성도라는 거야. 풀을 뜯어먹고 있다. 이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청, 청년들이 삼공사공 세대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탈교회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후로 말미암아서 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회가 신뢰성을 실종을 했어요. 공공성을 실종을 했는데 그것은 뭐냐면 교회가 너무 물질주의라는 거예요. 교회가 너무 성장주의라는 거예요. 교회가 너무 이제 개인주의로 말이지. 황금 만능주의로 교회나 교회 바깥이나 똑같아. 돈을 밝히는 건 뭐 이런 거. 그래서 신뢰성과 공공성이 이제 실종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러한 이유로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도 많은 두려움이 밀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일에 대한 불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도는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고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복음을 위한 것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교회를 위한 것이라면 더욱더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사랑하고 근신하는 마음이지 두려워하는 마음, 무서워하는 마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지킨다라는 단어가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와요. 아, 자, 무엇을 지켜야만 될까요? 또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많은 축복이 다가오는데 우리는 축복만 받는 것은 아니고 책임과 의무까지 행할 수 있는 지키는 사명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성도들은 버릴 것도 잘 버려야 되지만 또 성도들이 지켜야 될 것을 잘 지켜야 되는데, 자, 지켜야 될 것 세 가지. 첫째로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사명을 지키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라. 뭐라고요? 사명을 지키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라. 이거는 원권사님이네요. 이거는 잘생겼다. 어떤 목사님인지 잘 모르겠어요. 장만덕 목사님. 이날은 또 변춘길 권사님도 나왔어요. 네, 이렇게 재능권 우리 신영자 집사님도 나오고, 여기 쭉 지금 우리 어르신들이 좀 앉아 있거든요. 나이 드신 할머니 또는 어 이제 할아버지들이 좀 앉아 계시는데요. 자, 사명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중이죠. 자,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다 같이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그랬을 때 여기서 복음을 위하여 그랬죠. 내가, 내가 그 누구야? 바울이 지금 말하는 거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이, 이 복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불멸의 생명을 제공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을 위하여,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는 선포자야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이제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사역자가 된 사실을 매우 영광스럽게 자랑스럽게 지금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다 같이 시작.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로 말미암아 또는 이로 인하여 이렇게 말을 했다고. 요 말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내용일까요? 그냥 막 읽으면 모르죠. 어, 사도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들어갔다가 이 차로 지금 로마 감옥에 들어간 일 때문에 이것으로 원인으로 인하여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빛과 공기가 통할 수 있는 창문 하나밖에 없는 아주 음산하고 음침하고 곰팡이가 슬어있고 아주 눅눅한 내가 감옥에 들어있지만 이로 말미암아 내가 고난을 받고 있잖아. 그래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그러면 보세요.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을까요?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랬어요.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과거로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관대한 사랑과 절대적인 성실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이 그분이 나한테 오실 때까지, 내가 그분에게 다가갈 때까지 능히 지켜주실 줄 확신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절대적인 사랑을 가지고 계시고 또 어 이제 관대한 사랑을 갖고 계시고 또 이제 무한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나를 지키실 줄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 구절에서 이로 말미암아 이로 인하여라는 것은 한마디로 축약하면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을 따라 살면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고 확신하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여러분, 어, 그처럼 성도는 강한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요새 사람들은 고통이 없는 편안한 삶을 원하고 그런 사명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워라벨 그러잖아요. 내가 내 개인이 중요하다는 거야. 욜로죠. 내 기쁨이 먼저 중요하지 공동체, 교회, 뭐 이 사회가 중요한 거 아니야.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사명이 없으면 변명이 많아요. 사명이 있으면 헌신이 많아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은혜가 없으면 변명이 많아요. 은혜가 있으면 헌신이 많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명을 외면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고통이 찾아옵니다. 사명을 외면하면 무서워집니다. 사명을 외면하면 불안해집니다. 사명을 외면하면요, 허무가 깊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로마 감옥에서 디모데의 후서를 쓰고 이 주 후에 뭐라고요? 이 디모데 후서를 쓰고 이 주 후에 목이 베서 죽어요. 목이 베서 죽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디모데 후서는 사실상 사도 바울의 유언 설교예요. 사도 바울의 유서와 같은 목회 편지단 말이죠. 근데 처형을 앞둔 그를 더욱 힘들게 한 것은 사실은 내가 죽는다는 것보다도 무엇보다냐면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오는데 자기 동료들이 다 배신을 때린 거예요. 특별히 허모게라와 부겔로가 대표적인데 그들이 배신을 때린 것이 정말 힘들었거든요. 또 나중에 은혜가 되면 은혜를, 어, 말씀을 상고해보죠. 제자와 동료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모두 그를 외면하고 등을 돌리고 떠나버린 거예요. 그처럼 바울의 생애 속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그는 낙심하지 않았다, 불안하지 않았다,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통보다 뭐가 크기 때문에, 사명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최종 승리를 확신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능력을 가지신 분, 관대한 사랑을 가지신 분, 절대적인 성실을 가지신 그분께서 나의 어떤 개인적인 일이라든지 공적인 모든 일을 능히 지켜주실 줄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어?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 무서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라는 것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때로는 하나님께서요, 어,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만의 얼굴을 구하라고 고난의 폭풍을 우리 가운데 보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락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사실 고난은 믿음의 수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일이 잘 풀릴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일이 안 풀릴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에게는 세 가지 종류의 믿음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만약에 성도들이 있잖아요. 알죠? If, 만약에 성도들. 두 번째는 뭐뭐 때문에, because of 성도들이 있어요. 뭐뭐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세, 네 번째, 세 번째로는 뭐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좋아하는 단어죠. In spite, in spite of, nevertheless, regardless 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성도들이 있다고요. 만약에 성도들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면 믿고 따를게. 이게 만약에 성도죠. 또 어, 때문에 성도들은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따른다. 이게 이제 뭐뭐 때문에 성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축복을 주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죠. 장다니엘 말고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축복을 받은 모든 위대한 선지자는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런 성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실 줄 확신하기 때문에 내가 의뢰한 것을 그분은 반드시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실망하지 않아, 두려워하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가졌던 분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다. 이제 그런 부분이죠. 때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고난은 찾아오는 거예요. 왜 나만 당하는 고통이냐고 원망하지 말아요. 여러분, 왜 고난이 예수님 믿는데 따라오죠? 여러분, 마가, 마태복음 사 장에 볼 것 같으면은 거기에 누가 나오냐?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거든요. 갈릴리 바다를 항해할 때 갑자기 노도강풍이 아주 그냥 삼킬 듯이 덤벼든다고요. 그 제자들이 어찌, 어찌할 줄 모르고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 믿음이 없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도 노도 강풍을 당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계시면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합력하여 이루실 놀라운 경영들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도 고난이 변함없이 찾아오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고, 잘 알고 계세요. 우리에게 현재 시점에서 무엇이 최선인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다. 그런 사실을 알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될까요? 시작! 믿음과 사랑을 지키는 교회. 그래가지고 이분 또 나왔네. 잘생긴 분이에요. 이분이 잘생겼어요. 어, 이분이 이제 까불이 신영자 집사님, 재능이 맞아요. 어, 누구지? 장, 장미님, 장미님이에요, 이분이. 그리고 여기 이제 맛있는 차를 한 잔 드리고 또 맛있는 빵이나 과자 같은 걸 드리면서 우리 사진을 하나 요번 주에 찍은 거예요. 수요일 날. 아, 토요일 날 찍었나 보다. 어저께. 어, 어저께 찍은 것 같다. 어, 이제 찍은 사진이거든요. 자, 믿음과 사랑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이걸 바울이 뭐라냐면 내게 들은 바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 고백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크리스천들이 가져야 될 윤리와 도덕을 내가 너에게 제시하지 않았니? 그런 말을 잘 본받아서 지켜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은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진리, 바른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진리를 지킬 때 어떻게 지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냐면 믿음과 사랑으로서 바른 진리를 지켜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굳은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바른 진리를 지킬 줄 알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성도가 두려움 없이 담대한 믿음으로 서면 누가 꼼짝 못하고 사단이 꼼짝 못하죠. 두려우면 사단이 우리를 틈타고 들어온다고요. 우리는 사단이 좋아하는 일을 할 필요가 없죠. 사단은 공격할 때 무엇보다도 먼저 두려움부터 우리를 이제 두려움을 가지고 공격을 해오거든요. 사단은 두려움을 이용하는 천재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근심과 두려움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 그것을 방어하지 못하고 내어 쫓지 못하면 결국은 내 인생이 비참하고 저주와 불행 가운데 빠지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두 분을 소개할 텐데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백 년 전이에요. 미국에서 역사상 가장 유명한 구두쇠가 있었는데요. 백 년 전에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재산이 일억 불이에요. 일억 불을 잘 모르죠. 여러분은 어, 천만 원 현금을 안 갖고 가시, 다니시는 분들이니까 잘 모르죠. 그러니까 일억 불이면 천억이에요. 그러면 요즘으로 말하면 수천억이 되지 않을까? 백 년 전에 일억 불이니까 말이죠. 그 돈을 가졌는데 이 사람이 겨울에 물을 데우는데 비용이 들까봐 어? 찬 오트밀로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아들이 지금 어, 다리에 심한 상처가 입었는데 공짜 병원을 찾아다니다가 못 찾아가지고 결국은 자기 아들 다리를 절단하는 일이 벌어졌다고요. 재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다고요? 천억 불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해티 그린이라는 사람이에요. 유튜브 뒤져보면 나오죠. 여러분, 물질을 잃는 것에 대한 그 두려움이 결국은 비참한 삶으로 그의 가정을 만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담대한 믿음이 없으면 현실보다도 훨씬 더 비참하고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은 축복과 행복을 가지고는 기초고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강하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그랬죠. 그럼 강한 믿음으로만 살면 안 되고 사랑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사랑의 원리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궁극적으로 최종적인 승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랑의 이제 대명사였던 어른 김장하라는 사람을 내가 한번 소개하고 싶은데 사진 한번 볼래요? 사진 한번 봅시다. 아, 이분이에요. 딱 이렇게 인사를 하네요. 이분이 이제 어, 유명한 말이 있는데 뭐냐면 돈은 모아두면 똥되고 흩어버리면 거름돼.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이 있는데 그 말은 뭐냐, 줬으면 그만이지 뭐. 줬으면 그만이지. 그 유명한 말이고 책으로도 나와 있어요. 이분이 말이죠, 경남 진주에서 한약방을 하면서 지역사회라든지 문화예술인재 피해성 사회운동 장학생들을 이렇게 후원해가지고 어 이제 돌봐주던 분인데 사십 대의 전재산을 털어가지고 약 백십억 원 정도 되는 돈인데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건물 땅과 함께 아 이제 국가에다가 귀속을 시키면서 학교를 지었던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늘 하는 말은 똥은 똥과 같아서 구린내가 나 모아두면 그냥 흩으면 거름이 되지. 그러니까 유명한 말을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한약방을 했기 때문에 그 불행하고 아픈 사람들을 내가 이제 사용해가지고 돈을 버는 이 이윤을 내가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불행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후원해가지고 수많은 이제 의대 교수들을 만들고 재판관을 만들고 그 다음에 과학자들을 만들어서 약 한 천여 명 정도 현재까지.
그리고 줬으면 그만이지. 자, 여러분 시간 좀 주고 돈 좀 주고 몸 좀 주고 그러잖아요. 그럼 꼭 제세를 해요. 내가 이렇게 줬, 줬는데 뭐, 어, 돈 줬는데 막 나를 인정 안 해주나? 뭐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돈을 줘도 거래 관계로 하거든요. 이분 거래 말씀이 뭐예요? 줬으면 그만이지. 그걸 끝내야 돼요. 얼마나 멋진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정말 어른이고 이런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할 줄 아는 사람이고 삶의 올바른 윤리를 제시하는 사람이다. 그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좀 따뜻하고 가슴이 좀 충만하고 가슴이 좀 벅차지 않아요? 이 겨울에. 그러면서 내가 왠지 이, 이 사람이 거울이 돼서 세상 헛살았구만. 내가 뭔가 많이 잘못하고 있는가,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되는데, 어, 돈 많으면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사단적 생각이고 세상적 생각이고 정욕적 생각이에요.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 하세요. <laughs> 여러분, 그러므로 한편으로는 믿음으로 강하게 우리가 이제 담대하게 나가되 다른 한편으로는 모든 문제들을 무엇으로? 사랑으로 풀어갈 줄 아는 어른 김장하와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사랑으로 풀어가려면 꼭 찾아오는 게 있어요. 인내가 필요해요. 참고 인내하면 사단도 스스로 물러가고요, 원수도 물러가고요, 고난도 물러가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은 버리고 지켜야 될 것은 지키는 삶을 살아갈 때 희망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는데, 믿음과 사랑을 지키는 성도가 될 때 희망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 우리 다 같이 시작. 복음을 지키는 성도와 교회가 되라. 오늘 이제 우리 도에서 귀한 친구들 앞에서 목사님이 지금 기대해주는 장면이죠. 오늘 목사님 너무 나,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어른 김장하 씨가 하는 말이 있었어요. 내가 무엇을 내놓았을 때 줬으면 그만이지, 그래야지 준 사람이 자기를 우상화하면 안 된다. 아, 그 말 아무나 하는 말이 아니에요. 자기를 우상화하지 말라는 말, 내가 지금 급하기 때문에 빨리 가고 있는 중이에요. 줬으면 그만이지 자기를 우상화하지 말아라. 줬다고, 시간 됐다고, 물질 줬다고, 건강하다고, 뭔가 좀 내놨다고 자기를 우상화하지 말아라. 아, 그 말도 참 은혜스럽지 않아요? 나만 은혜스럽구나. 어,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말씀 들어갑시다. 말씀. 말씀 한번 봅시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그랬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말은 뭐냐면 성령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내게 부탁한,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에베소교회 담임 목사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로, 성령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서만 내가 내게 부탁한 것을, 그 아름다운 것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은 뭘 말하냐 그러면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제공하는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복음.
생명과 복음을 정말 지킬 수 있고 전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는 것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우리로 말미암아가 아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내가 네게 부탁한 생명과 복음을 가르칠 수 있고 전할 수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절에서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한마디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네가 복음을 정말 부탁한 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끝까지 복음에서 이탈하지 말고 복음 안에 있으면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하다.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 담임 목사에게 지금 어, 마지막 유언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유서 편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사람에게 주어진 가장 복된 선물은 뭐냐면 십자가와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우, 내 남편이 말이야, 어, 다이아몬드 해줬다 막 이러면서 막 그거 막 이렇게 자랑하고 말이지, 어, 이제, 어, 이제 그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가장 귀한 선물이 아니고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은 뭐라고요? 복음과 십자가가 바로 가장 귀한 선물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삼 대 축복을 가져주는데, 첫째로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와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력 있는 삶을 살아요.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진짜 변질이 아니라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이 사건은 결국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우리에게 또 능력을 주고 우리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이 진짜 축복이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한 가지 말씀을 하고 이제 마칠까 합니다. 어, 최근에 어, 우리 어, 유성환 형제가 지금 주일학교 이제 교사이기 때문에 저 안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유성환 형제하고 우리 다, 어, 이제 내 아들 장태한 집사하고 그 다음에 손자 다니엘하고 우리 한 사람하고 또 준호 형제하고 제가 밥을 한번 대접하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쪽 스타필드에 가가지고 범박동에 있죠. 그래서 이제 뷔페 가서 밥을 먹다가 정말 놀랍게 웃은 일이 있었어요. 자, 무슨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가 하면, 어, 우리 다니엘이 동곡초등학교 일 학년 이 반이에요. 지금 일 학년 이 반 이십삼 반이에요. 유성환 형제도 동곡초등학교를 나왔다고요. 나이가 정확하게 삼십, 서른 살 차이가 나요. 서른 살. 그러니까 다니엘이 여덟 살, 성환 형제가 서른여덟 살. 아직 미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얼짱이에요. 조각남이에요. 그렇게 잘생길 수가 없어요. 나는 그 친구 보면 내가 열등감이 생겨요. 다른 사람 보면 내가 우월감이 생기는데. 예, 그분만 보면 내가 조각남에다가 아주 열, 얼짱이에요. 이제 가다가 한 번씩 보세요. 신성열이 후회 같아. 근데, 어, 둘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니엘이 여덟 살이고 성환이 이제 서른여덟인데 삼십 년 차이가 나는데 같은 학교를 나왔어요.
음. 같은 학교 나왔는데 무슨 일이 얘기가 있었냐 그러면 지금 우리 다니엘이 일 학년 이 반 이십삼 번인데 세 개 반밖에 없어요. 한 반이 스물다섯 명이에요. 그러면 칠십오 명만 있는 거예요. 일 학년은. 뭐라고요? 일 학년이 칠십오 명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유성한 형제가 다녔을 때는 반이 몇 개가 있었냐 그러면 이십 개 반이 있었는데 한 반이 육십 명 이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학년만 해도 천이백만 명, 어, 천이백 명이에요. 그리고 오전반, 오후반으로 나눠서 우리들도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성한 형제하고 다니엘하고 별 차이 안 나는 세대 같은데 삼십 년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당시에 스무 개 반에서 천이백 명이 오전 오후반으로 다녔다라는 거예요. 일 학년만. 그런데 다니엘이 지금 세 개 반에 스물다섯 명씩 칠십오 명만 있다고요. 삼십 년 사이에 급격하게 지금 위축되고 급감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그러면 교회 안 가봤건 당연히 사람이 부족해야지. 여러분, 이렇게 성도가 이렇게 꾸준히 코로나십구를 거쳐가면서 모여지는 건요, 이건 기적 and 놀라운 부흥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지금 썰물처럼 특별히 청년들하고 삼공사공 세대가 얼마나 밀려나가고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온라인 가나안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왜 그 얘기를 했냐 그러면 저출산 초고령화 시대에 우리가 위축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여러분, 앞으로 이십 년 후면 두 명 중에 한 명 사십, 사십육 퍼센트가 노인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오 년간 지금 빨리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년 되면 청년이 교회 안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 아, 한국의 청년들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구십 퍼센트는 청년이 아닌 거예요. 이런 세대가 지금 바로 다가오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교회가 위기 and 위축 and 감축 and 감소되고 있다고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그러면은 오늘 십일 절 말씀이었는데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위해서 현재 이 일을 하게 되었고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 자리에 있게 됐다고 고백을 할 때 우리의 진정한 목적이 있고 그 목적적으로 살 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찾아온다는 거야. 왜 허무합니까? 복음의 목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왜 여러분의 삶에 공허합니까? 복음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살림을 하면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는 살림, 살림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분 자녀들을 키울 때에도 그냥 키우는 것이 아니라 영혼 구원을 위한 큰 손이 되기 위해서 키움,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 여러분 직장과 사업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도 구령 사업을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직장에 이 사업을 위해서 세움을 입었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위축되고 있고요. 이렇게 위기 시대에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데, 그럴 때 무엇을 지키는 세 번째 대지였던 복음을 지키는 자의 성도와 교회가 될 때 이 시대에 희망이 있고 이 시대의 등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결론으로 우리 다 같이 시작. 사명을 지키자, 믿음과 사랑을 지키자, 복음을 지키자. 아무쪼록 이 마지막 이제 시대의 마지막 이제 월을 맞이하면서 여러분께서 좀 이 시대의 희망이 되는 성도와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잘 되고 모든 일에 대한 어, 행복하기 위해서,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서 이 지키는 사명, 사명, 믿음, 복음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는